전주 도심에 있지만 그동안 개발에서 소외돼 상하수도마저 들어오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. 수십 년 만에 이곳에 도로가 개설될 예정인데 다시 일부 구간이 공사에서 빠지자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민원현장 하원호 기자입니다.
전주 평화동 도심에 있는 마을입니다. 구십 년대 구획정리 사업에서 제외되면서 이 마을은 소방도로도 없고 상하수도마저 들어오지 않는 도심 속 오지가 됐습니다.
상수도 안 들어오지. 예? 저 오폐수 못 오니까 저 정화조 없지. 차도 못 댕기지. 예? 여러 가지로 불편이 많이 있지.
최근 전주시가 이십칠 년 만에 도시계획 도로 개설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은 큰 기대에 부풀었습니다. 하지만 전주시가 일부 민원을 이유로 토지까지 매입한 중간 연결도로 공사를 제외하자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
반쪽짜리 공사를 어, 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주민들의 그 지금 생활을 전혀 고려치 않은 지금 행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전주시는 해당 구간의 도로 개설을 제외하는 행정 절차를 진행하면서 주민들의 의견도 제대로 수렴하지 않았습니다.
각 동사무소별 그리고 구청 민원봉사실, 뭐 시청, 제가 그때 공람공고 기장에 거쳤거든요. 한 이 주 동안. 네. 근데 이제 그 해당 주민들은 이제 못 보셨을 경우가 있죠. 이제 못 보셨던 것 같더라고요.
전주시는 다음 달부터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지만 이번에 공사에서 제외된 구간은 언제 도로가 개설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어서 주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.